아, 네. 이, 잘 들리시겠죠? 네. 오늘은 좀, 네, 조금 많이 좀 들어오신 것 같아가지고 곧바로 좀 시작을 어, 해보겠습니다. <laughs> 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일단은 오늘 저, 에, 제목 좀 보시면은 이제 백업 불러오는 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안내, 아, 말씀 좀 드리려 하는데요. 요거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제 백업 불러오는 방식 말고 다른 방식으로도 하나 조금 말씀드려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음, 곧바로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저희 왜 메뉴 클릭하시면은 요 가져오기, 여기에 백업 파일 열기라는 요 파일이 있잖아요. 누르시면은 요렇게 대략 이제 오 분 간격 저장되는 백업 파일이 있는데, 요거 이외에도, 그러니까 여기서 불러오셔도 되긴 하는데 요거 이외에도 이제 불러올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를 말씀 좀 드려볼게요. 저는 이제 보통 이제 백업 파일 불러오기 저 메뉴에서 가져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희 왜 일단은 제가 조금 예를 들어 작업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거를 만약에 튕기거나 아니면은 뭐 실수로 저장을 안 했다 했을 때, 그럴 때 이제 곧바로 좀 불러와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는 방법, 네, 제가 잠깐 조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조금 강제로 종료를 됐다고 했다고 가정을 하고 좀 키게 되면은 일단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창이 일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창을 옮기는 게 요즘 <laughs> 쉽지가 않아서 약간 조금 마이크에 조금 이상이 있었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선배님 들어와가지고 만져줬는데 아마 이제 좀 잘 들리실 겁니다. <laughs> 네, 보시면은 아, 제가 요거 보여드리려고 했었죠. 네, 강제로 종료했을 때 화면인데요. 보통 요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요게 이제 저희 프로그램이면은 요 알림창 종료에 이상이 있었습니다. 기존 백업 파일로 복구하시겠습니까? 라는 요 네, 이제 알림창이 하나 뜨는데 요거로 이제 예 클릭하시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파일이 불러와질 거고요. 근데 제가 요거 그래서 말씀 좀 드릴게, 요 파일 같은 거는 최대 개수가 되게 적게 보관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 분 간격으로 저장이 된다고 해도 이제 실질적으로 보관되는 게 이제 개수가 적어가지고 저는 보통 여기를, 여기로 백업 파일을 불러오진 않고요. 만약에 불러온다고 했을 때 저는 아까 똑같이 코비 점 에스 메뉴에서 가져오기라는 따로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서 K, 아, kml 파일 요거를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쭉 나와요. 어, 시간대를 보시면 가장 이제 옛날 시간대 볼 수 있고, 한번 클릭하면은 최근 시간대로 계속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건 제가 조금 요 컴퓨터로 작업을 좀 덜 해가지고 좀 덜 쌓인 건데 백업이 계속 작업을 하시고 있으시면은 뭐 예를 들어 전거를 열어볼 수도 있고 백업 파일 두 달, 두 달 전, 세 달 전 그렇게 계속 쌓여가지고 요거는 이제 간격이 십 분 간격으로 대신에 저장이 되는데 저는 요거로 보통은 해요. 만약에 내가 바로 직전에 파일을 열어보고 싶다 하면은 방금 전에 그 백업 파일 불러오기 그걸로 여셔도 되는데, 저는 보통 이제 좀 옛날 파일을 좀 작업을 해보시거나 그러는 이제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할 때는 저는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가져오기에 kml 파일 요걸로 가져오고 있어요. 백업을. 요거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요게 가장 옛날 것 같은데, 이건 제가 <laughs> 의자만 조금 하나 배치를 해뒀던 건데, 어, 조금 작업이 돼 있는 게 있을 텐데, 이거 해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시작한 지 조금, 조금 되긴 했는데, 네. 네, 요거는 저희가 예전에 좀 만들었던 파일인데, 요거를 좀 불러와 봤어요. 음, 요거는 제가 예전에, 예전은 아니고 오늘이에요. 네. <laughs> 오늘 오전에 조금 해봤던 이게 이제 방송 준비하면서 작업해보던 이제 파일인데, 그것도 그러네요. 제가 열 시 사십팔 분에 마지막으로 이게 자동으로 저장돼가지고 요거를 좀 불러와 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지금 보는 거는 십육 일이 가장 예전이긴 한데요. 요거랑 상관없이 이제 계속 계속 요 컴퓨터로, 해당 컴퓨터로 계속 이제 파일 작업을 하셨다면은 거기에 계속 백업이 쌓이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옛날 파일이 뭐 날아가거나 그럴 경우는 없으니까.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작업을 하다가 혹여나 조금 튕기거나 아니면은 이제 내가 작업을 못, 이제 작업을 다 해놨는데 저장을 못했어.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kml 이제 파일 가져오기. 케이엠엘은 이제 저희 다른 이제 확장자 이름인데요. 똑같아요. 그냥 백업 파일 저희 확장자라서 그거 불러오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거는 그렇게 조금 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그래서 제가 요 강좌 내용을 준비를 했던 건데, 요게 이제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대신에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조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은 조금 기능적인 부분은 아니긴 한데 이걸 조금 알아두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가지고 예, 오늘 조금 말씀드려봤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은 딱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조금 오늘 조금 짧게 좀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다음 주 이제 목요일 또 같이 똑같이 방송하니까 그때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팔월 이십구일, 팔월 마지막 날. 네, 그때 조금 예, 똑같이 강좌 방송 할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주 수요일마다는 저희 예, KOVI ONLINE 소식 관련해서 그렇게도 방송 조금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그것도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단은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혹시 따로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네, 조금 <laughs> 질문을 조금 받아보려 했는데 오늘 그러면 일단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또 다음 주 네, 목요일 날 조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